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제게도 꽤 어려운 주제를 제가 공부한 범위까지 다뤄볼까 합니다. 근본에 데이터 분석이라는 분야를 공부해야겠다고 결심을 굳히게 된 계기가 된 영역이기도 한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굉장히 많이 듣게 되는 4차 산업혁명, DX, AI 이런 용어들을 많이 듣게 되면서 꼭 빠지지 않고 나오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AI, 머신러닝, 딥러닝. 특히 이 세 가지 용어는 서로 뜻을 혼용해서 섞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자주 있곤 한데요. 실제로는 꽤 다른 범위를 뜻하는 용어들입니다. AI라는 것은 보통 컴퓨터가 사람처럼 생각을 하거나 판단할 수 있는 영역 전체를 칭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머신러닝은 컴퓨터가 데이터를 통해서 스스로 학습하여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을 알아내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딥러닝은 머신러닝의 한 기법으로 신경망과 유사한 형태로 학습하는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AI, 머신러닝, 딥러닝이라는 용어 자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이 그림과 같은 구성도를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림으로 이해를 해보면요, AI라는 영역이 굉장히 큰 영역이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세부 영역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머신러닝 영역이고 그 머신러닝 영역에 속하는 여러 가지 기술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딥러닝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AI, 머신러닝, 딥러닝 모두 다 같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요, 이 중에서 가장 각광받는 대세 중의 대세인 기술은 딥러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서 머신러닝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이 머신러닝의 영역에 속하는 여러 기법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딥러닝도 포함을 해서요. 머신러닝이라는 건요, 어떤 답과 답에 영향을 주는 정보를 제공하고 컴퓨터가 그 풀이법을 만들게 하는 알고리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약에 밀가루와 빵이라는 관계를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일을 시킬 때 밀가루와 그 밀가루를 이용해서 빵을 만드는 제조법을 요리사에게 전해주고 요리사가 만든 빵을 먹는 이와 같은 식으로 일을 시키고 일을 하게 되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머신러닝의 영역에서는요, 이 부분이 살짝 바뀝니다. 밀가루와 빵을 주고 컴퓨터에게 일을 시키는 거죠. 빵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 최적의 조리법을 찾아내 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와 같은 예시는요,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한 부분들을 공부를 좀 하면서 찾게 된 안될과학이라는 채널에서의 딥러닝 관련 영상 중에 사용되었던 예시를 인용을 한 거고요. 이 예시가 사실은 굉장히 좋은 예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컴퓨터는 인간이 아닌 만큼 컴퓨터가 스스로 답을 찾아간다라고는 했지만 공부하는 방법, 답을 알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만큼은 컴퓨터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이 공부하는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법들이 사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인 기법은 비슷해요. 어떤 가중치를 조정할 수 있는 수식 또는 논리 구조 또는 데이터 in-out 구조를 컴퓨터에게 주어지게 해준 다음에 수많은 데이터를 직접 대입하면서 가중치를 조절해가면서 가장 알맞은 풀이법을 찾아가는 거죠. 실제 값과 가장 유사한 가중치를 찾은 다음에 그를 적용한 수식을 완성을 한다라는 방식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기법으로 아래 5가지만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항 로지스틱 회귀 분석, 이름부터가 좀 머리 아프죠? 의사결정나무, Random Forest, 서포트 벡터 머신, 그리고 가장 핫한 딥러닝까지 이렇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 로지스틱 회귀는요, 로그를 활용한 어떤 계산식의 형태로 확률을 구하는 방식으로 답을 구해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원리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식을 만들어 놓고 무수한 데이터를 계속 대입을 하면서 가중치 값을 알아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잡한 수식을 쓰는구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사회 현상이 선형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곡선 형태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수 있는 수식을 찾다 보니까 그래도 로그를 쓰는 것이 조금 더 정확하겠다라고 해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만 이해를 해주셔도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수식을 주어주고 그 수식에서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각각의 변수에 대한 가중치를 구해서 최종 형태를 완성하는 형태가 회귀 방정식의 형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의사결정나무인데요. 의사결정나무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다면은 단순한 모델이고 직관적이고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굉장히 널리 사용되고 있는 머신러닝 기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조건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내리는 모델링 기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 우리가 머신러닝에서 사용하는 많은 기법들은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 또는 자연계의 어떤 현상 이런 데서 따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의사결정나무 또한 어떻게 보면 사람이 의사결정하는 방식을 좀 구조화해서 컴퓨터에게 이 최적의 의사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중치에 대해서 찾아봐 라고 얘기를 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소개팅의 기회가 있어서 그 소개팅에 나갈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소개팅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판단한 순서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먼저 내 일정이 괜찮은가를 확인을 해보겠죠. 그리고 일정이 괜찮지 않으면 일단 거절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일정은 괜찮아. 그럼 이 소개팅을 나갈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소개팅 대상에 대한 정보를 습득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과연 내 스타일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을 해보고, 내 스타일이면 당연히 yes겠죠. 근데 내 스타일이 아니라면 무조건 안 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변 여건을 좀 살펴야 될 수도 있어요. 주선자가 내가 어떤 거부를 할 수 없는, 거부를 했을 때 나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예를 들자면 어떤 직장 상사라든가 이런 권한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내 스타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일단은 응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다시 따져보고 최종적으로 소개팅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판단을 하는 의사결정 단계를 거칠 수가 있습니다. 요걸 트리처럼 그렸다라고 해서 이와 같은 내가 판단을 하는 과정을 순서도처럼 이렇게 그려놓고 이것을 로직화한 것을 의사결정 나무라고 하고요. 요게 쭉 모아서 보면은 나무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의사결정 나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의사결정 나무에 대한 그 로직들을 구할 때 각각의 변수에 대한 순서와 가중치 같은 것을 하나하나 하나 계산하면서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컴퓨터에게 자동으로 최적의 값을 찾아보라라고 맡기는 거죠. 이 의사결정 나무 같은 경우는요, 동일한 구조일지라도 순서만 바뀌어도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앞서서 살펴본 소개팅 의사결정 나무를 맨 처음에 있는 요 두 가지, 일정이 오케이인가와 내 스타일인가라는 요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만 순서를 살짝 바꿔도 최종적인 형태는 유사한 형태처럼 보이지만 결과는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왼쪽에 있는 케이스의 경우에는 내 일정이 허가하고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주선자가 내 상사일 경우에는 소개팅을 하게 되는데요. 주선자가 내 상사이고 일정이 오케이일지라도 내 스타일이 아니면 나는 소개팅을 하지 않겠어 라는 것이 의사결정나무 B에서의 결론입니다. 생긴 것은 비슷하게 생겼지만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이 구조 하나만으로도 다른 결정을 할 수도 있다라는 점. 이 구조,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 이 구조를 만들 때도 최적화되어 있는 구조와 가중치를 꼭 구해야만 된다라는 것. 그래서 이 부분을 컴퓨터가 계산을 하게끔 하는 것이 의사결정나무라는 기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머신러닝 기법은요, 그래도 수식이나 관계도가 사람이 나중에 이 분석한 결과나 이 내용을 보고 이해하고 따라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뒤로 나오는 머신러닝 기법들 같은 경우는 가중치가 포함된 수식이나 관계, 데이터 in out 구조 자체는 컴퓨터는 이해를 하지만 그걸 통해서 어떤 의미를 도출한다거나 그런 내용들은 상당히 좀 어려워지는 그런 영역으로 간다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 좀 이해를 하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 보시는 기법은 랜덤 포레스트라는 기법입니다. 이 랜덤 포레스트 기법은요, 앞에서 이야기한 의사결정 나무와 연결됩니다. 포레스트가 숲이라는 의미니까요. 나무가 모이면 숲이 되는 개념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여러 개의 의사결정 나무를 만든 다음에 그 의사결정 나무에서 나온 결과들을 조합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나무의 숫자가 생각보다 좀 많아요. 그래서 랜덤 포레스트 기법 중에 아예 대놓고 500이라는 숫자를 박아놓고 나온 모델도 있습니다. 의사결정 나무를 500개 그려놓고 그 500개쯤 만든 의사결정 나무에서 가중치를 주면서, 의사결정 나무를 만들 때도 이미 가중치를 줬는데 각각의 의사결정 나무들에도 또 가중치를 주면서 그거에 대한 의견을 모으는 일종의 다수결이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수학적인 요소가 들어가긴 하겠지만 그냥 단순 무식하게 얘기해서 어떤 다수결 비슷한 방식으로 각각의 가중치가 다른 표를 가진 다수결의 원칙 비슷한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계산해서 구하는 것이 Random forest 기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의사결정 나무 하나하나 그리는 것까지는 어떻게든 하겠는데 이걸 한 500개쯤 만들어 가지고 이게 서로 가중치가 어떻게 된다라는 걸 다시 표현하는 방식이라면은 아무래도 사람이 알아볼 수 있는 형태로 표현을 하거나 보여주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어떤 영향을 주는 인자가 영향도가 크다 정도는 계산을 해서 보여줄 수 있는 구조가 이 모델 기법인 Random forest 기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사결정 나무를 모아서 최종 결론을 도출하는 이런 기법을 랜덤 포레스트라고 합니다. 그 다음 알아볼 기법은 서포트 벡터라는 기법입니다. 이 서포트 벡터라는 기법은요, 특성이 다른 데이터들을 모아서 그 집단 간의 경계가 요쯤 되겠다라는 것을 계산을 하고 산출을 해낸 다음에 그 경계선을 만들어서 구분하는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빨간색 원으로 구성된 집단과 파란색 네모로 구성된 집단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집단에 대해서 중간에 적당한 경계선을 그어서 요 경계선보다 위쪽에 있으면 빨간 원이야, 아래쪽에 있으면은 파란색 사각형이야, 요런 식으로 구분하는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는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굉장히 구분이 잘 되는 형태로 나눈 다음에 선을 그었기 때문에 명확하게 보이지만 변수가 굉장히 여러 개가 되고 이 경계면이 직선의 식 형태가 아니라 어떤 일그러진 곡선과 같은 형태로 잘라내야지 되는 형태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것 또한 사실 수식으로 표현하기에는 상당히 좀 난감할 수 있는 그런 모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변수가 모인 다음에 최종 모델링을 할 때는 이 서포트 벡터를 통해서 만들었다, 이게 어느 정도의 요 각각의 그룹 간의 거리 차이가 있다라는 뭐 그런 정보들은 좀 나오겠지만 요 수식 자체, 이 경계면을 이루는 수식 자체는 어떤 요소가 큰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그 의미를 가지는 수식으로 나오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컴퓨터가 이해를 하고 구분하는 작업은 잘할 수 있게 만들 수는 있겠지만 왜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사람이 다시 이해하기는 조금 까다로운 이런 형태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알아볼 기법은 딥러닝입니다. 드디어 올 게 왔습니다. 이 딥러닝이라는 기법은 인공신경망 모델을 사용하는 것으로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의 뇌에 있는 신경망 구조를 모방한 학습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람의 뇌에는 이와 같은 뉴런이 수십억 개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죠. 그리고 이 뉴런들은 각각의 뉴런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특정 수준 이상의 자극을 받으면 그 신호를 다음 뉴런에게 전달하는 방식으로 전달됩니다. 결국 사람의 뇌에서 뉴런 간의 신호를 주고받는 것 자체가 기억하고 생각하고 사고하는 그런 인간의 다양한 지식 활동으로 이어지는데, 이와 비슷한 형태의 어떤 데이터 in-out 구조를 만들면, 그리고 그 in-out 되는 신호에 대해서 가중치를 부여해서 뉴런의 동작과 유사한 형태로 만들면 좀 더 학습을 잘하고 사람에 가까운 사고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형태로 만들어진 알고리즘이 이와 같은 딥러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원인이 될 수 있는 인자들을 찾았다라고 했을 때 그 인자들에 대해서 데이터 in-out 구조를 이와 같이 굉장히 무수한 층을 가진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만들어 놓습니다. 각각의 계산하는 층에서는 굉장히 단순한 계산만 해요. 나한테 온 값이 어디서 왔으며 어떤 가중치를 가지고 그 다음에 있는 어떤 친구한테 얼마로 전달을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만 계산을 하는 것을 반복을 하거든요. 동그라미 하나하나 하나에 걸려있는 수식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굉장히 여러 개의 수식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여러 군데로의 데이터 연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최종적으로 뜻을 모아 모아 모아서 보니 최종적인 결론은 이러합니다 라는 식으로 결정을 내려주는 그런 방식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에 일어나는 계산식 하나하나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그것이 우리가 인풋으로 넣었던 어떤 인자에서 어떤 영향을 받았느냐 라는 것에 대한 해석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컴퓨터는 이해하지만 사람은 이해하지 못하는 영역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딥러닝 영역으로 갔을 때 보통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결과는 이거야 라는 식으로 설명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믿고 움직이기 굉장히 부담스러운 방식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지금까지 풀지 못했었던 굉장히 많은 난제들을 이 머신러닝 기법을 통해서 잘 풀어왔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상당히 강력한 기법이다 라는 점에 대해서만큼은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패턴 인식이 중요한 영역에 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능을 내는 것이 이 딥러닝의 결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딥러닝을 포함한 여러 가지 머신러닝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은 결국 레시피, 어떤 방법을 알아내는 거잖아요. 이 방법을 알아내는 것을 보통 모델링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모델링을 하는 과정은 어떤 방법, 어떤 순서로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좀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데이터를 두 개의 데이터 세트로 분리를 시킵니다. 트레이닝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로 분리를 시켜놓는 거죠. 이 트레이닝 데이터로는 내가 선택한 모델에 대해서 머신러닝을 해서 최종 가중치가 적용된 모델을 도출을 합니다. 그리고 이 도출된 모델에 따로 빼놨던 테스트 데이터에 해당하는 정보를 인풋을 시킨 다음에 그 인풋된 값이 실제 결과값과 모델에서 도출된 예상값이 일치한지 아닌지를 비교하는 방식, 이런 방식으로 모델 검증을 하는 방식으로 모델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순서와 방법 자체가 머신러닝에서 이야기하는 지도학습 방법의 가장 대표적인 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와 같은 모델링 방법론을 실제로 활용을 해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좀 필요할 건데요. 통계 전용 프로그램인 R에서는 Iris flower dataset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Iris flower dataset는 R에서 제공하는 머신러닝을 학습하기 위한 datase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dataset을 이용해서 실제로 머신러닝을 한번 만들어보고 돌려보고 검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 dataset은 어떤 정보를 담고 있냐면요. 요 붓꽃, 붓꽃이라고 하던데 요 붓꽃이 굉장히 생긴 것이 비슷하지만 종류가 다른 그런 요 세 종류의 붓꽃의 데이터를 모아 있는 거예요. 이 각각의 꽃 종류에 대해서 꽃받침과 꽃잎, 요 밑에 있는 요 큰 게 꽃받침이고 요 위에 있는 조그만한 게 꽃잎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꽃받침과 꽃잎의 길이와 폭에 대한 정보를 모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세 종류의 붓꽃의 꽃잎, 꽃받침의 길이와 폭을 정리한 데이터 표고요. 총 150개의 측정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측정값들을 이용을 해서 일부 데이터를 솎아낸 다음에 이걸로 트레이닝을 시키고 나머지 데이터로 테스트를 하면서 내가 선택한 머신러닝에서 최저값을 찾고 이 컴퓨터가 찾아낸 방법론으로 정확하게 분류를 해낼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방식으로 머신러닝을 만들어보고 활용법을 익혀보고 그에 대한 결과를 평가해보는 그런 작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예, 오늘은 이렇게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한 개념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실 개념 자체가 그렇게 쉬운 개념은 아니어서 머리가 좀 많이 아팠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결국 컴퓨터에게 일을 시키는데 어떤 일을 시키냐면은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알아와봐. 내지는 내가 다른 정보를 주면 나중에 네가 이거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는 레시피를 가지고 와. 방법을 찾아와 라는 방법을 찾아오는 기법론, 컴퓨터에게 시켜서 어떤 방법을 찾아오는 방법론이 머신러닝 방법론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지금까지 잘 못 풀었던 난제를 굉장히 많이 잘 풀었기 때문에 각광받는 머신러닝의 기술이 딥러닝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